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6년 된 나무, 지금 현재 이제 나무가 11월 중 17일, 11월 17일 오늘 수능시험 본 날이죠. 아들 화이팅! <laughs> 제 아들도 수능시험을 봅니다. 11월 17일이다 보니까 이렇게 잎사귀가 가을이 됐습니다. 그리고 무화과가 이제 마지막에 끝에 남아있는 애들이 이제 추워서 익질 않기 때문에 이제 이 나무를 캐 가지고 저희가 이 6년 되면 한 번씩 교체를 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6년간 수확을 했으니까 이제 올해 교체하는 나무이기 때문에 이 뿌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상자에서 캐 갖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얼마나 어떻게 어느 정도로 잘 분포가 되어 있는지 저도 궁금하고, 그 어느 정도 분포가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첫 해 흙을 너무 많이 담는 거 아니냐, 아니면 첫 해 흙을 더 담아야 되겠다 라든가, 맨 밑에 흙만 있다 그러면 물이 잘 안 빠졌다든가, 아니면 뿌리가 천근성이기 때문에 위로 막 올라와 가지고 밑에 흙은 아무런 의미가 없었지 않느냐, 뭐 이런 거를 연구할 수 있겠죠. 그리고 뿌리에 어떤 병충해는 없는지, 어떤 벌레들이 살고 있는지. 아유 깜짝이야. 우리 강아지가 왔습니다. 이마, 이마 인사해. 우리 이마가 지금 목이 풀렸다고 자유를 찾았다고 여기까지 놀러 왔습니다. <laughs> 걔를 일단 묶어주러 가야겠습니다.
자, 드디어 6년근 무화과 뿌리를 보고 계십니다. 아, 6년근 무화과 뿌리. 굉장히 조밀조밀하게 형성이 됐고요. 일단 자세히 살펴보면 일단 위에 부분이 약간 푸른색을 띱니다. 햇빛에 천근성이랑 이렇게 하늘 쪽으로 이렇게 뿌리가 올라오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 물 노즐이 위에서 물을 뿌려주기 때문에 계속 뿌리가 위로 위로 올라와 가지고 위에는 햇빛을 받아 가지고 녹색으로 약간 변해 있는 상황이고, 측면은 굉장히 많은 뿌리들이 일정한 방향 없이 밑으로도 가고 옆으로도 가고 막 그야말로 그 공간이 있는 곳이라면 가득 뿌리가 들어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밑에 부분은 이제 맨 밑부분이라 물이 좀 고여서 맨 밑단 부분은 항상 약간 촉촉한 정도가 있기 때문에 맨 밑단 부분에는 뿌리가 그렇게 큰 뿌리가 분포되어 있고, 잔뿌리들은 위로 위로 올라가 가지고 가득 찬 것 같습니다. 뭐 이게 6년근이다 보니까 와우, 사리도 나오네요. 오, 사리. 자, 전반적으로 뿌리는 위쪽으로 올라올수록 빽빽하게 구성되어 있다. 뿌리가 위로 위로 올라오니까. 그래서 흙을 한 50% 정도 넣고 위로 위로 계속 매년 퇴비를 넣어주다 보니까 퇴비는 다 사라지고 뿌리만 가득 분포해 있습니다. 자, 측면도 그렇고요.
자, 뿌리를 자세히 살펴보니 뿌리 안쪽 부분도 굉장히 빽빽하게 뿌리가 분포되어 있고, 뿌리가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상자 바깥쪽으로도 굉장히 잔뿌리가 많이 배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굵은 뿌리가 별로 없고요. 잔뿌리로 많은 성장을 거쳐왔다. 봄에 한번, 가을에 한번 이렇게 뿌리가 계속 성장을 했고, 정말 그 빽빽하게 들어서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여하튼 뿌리의 전반적인 분포도를 봤는데, 뿌리의 상자 처음 흙 담을 때 굉장히 공기구멍이 많이 통하게 왕겨를 좀 더 많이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왕겨가 있는 그 공기구멍을 나중에 뿌리가 메꿔 가면서 뿌리 상자 안에 늘 뿌리가 자랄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일단 흙은 60% 정도 담는 게 정상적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뿌리를 완전 분해해 봤습니다. 더 잘게 분해해 볼 계획이고요. 요거는 이제 분재로 만들어서 이게 과연 판매할 수 있는지 예쁜 화분에 담아서 분재로서 새싹까지 틔워 가지고 판매할 수 있는지, 어느 정도 값어치를 하는지, 제가 한번 더 분재로서 재활용할 수 있는지, 이 생명을 죽이기가 너무 아까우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전 내내 잘랐던 무화과 나무입니다. 요거 화분은 배송 안 하고요.
요거 이렇게 분재하시라고 아까 잘라버린 그 나무 이렇게 심어가지고 분재로서 무화과 나무 재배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자, 자태가 이쁘지 않습니까? 자, 무화과 나무 경매 들어갑니다. 단 한 분, 단 한 분께 이 무화과 나무 댓글에다가 금액만 쓰시면 됩니다. 경매 들어갑니다. 시작가는 10,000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택배비는 5,000원 받고, 자, 15,000원부터 경매 들어가겠습니다. 자, 15,000원부터 경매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그 금액만 아래 댓글에 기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무화과 나무 퇴비하고 흙하고 반반 섞어서 심기 바랍니다. 나무 딱 한 그루 경매 들어가 보면 가격을 알 수 있겠죠. 자, 경매는 딱 내일까지만 진행하겠습니다. 오, 자, 예, 뿌리는 지금 많이 없습니다. 새로 날 겁니다. 예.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15,000원부터 경매 시작합니다. 뿌리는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엄청 나옵니다. 뿌리는 이렇게 막대기만 꽂아도 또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뿌리가 일부 형성돼 있고 뿌리가 눈이 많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자, 이런 막대기도 무화과가 잘 자라기 때문에 요거 심으시면 100% 삽니다. 자, 경매 시작합니다.